오늘은 벨직 신앙고백서 제16조 영원한 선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선택이란 하나님께서 말 그대로 사람을 영원히 선택하셨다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예정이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누군가를 심판해 두시고 어떤 사람을 심판 가운데서 건져 주신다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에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선택의 교리 위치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경우엔 하나님의 작정이 앞부분에 나옵니다. 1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2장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오고 3장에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이 나옵니다. 그 중에 3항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영생에 이르게 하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사망에 이르도록 예정하셨다라고 합니다. 쭉 순서를 따라 봤을 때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말하는 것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강조됩니다. 그런데 오늘 선택교리를 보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달리 조금 뒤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교리가 나오기까지의 맥락이 조금 다릅니다. 벨직 신앙고백서에서는 영원한 선택을 다루기 전에 무엇이 나옵니까? 앞에 15조에서 같이 원죄가 나옵니다. 원죄가 나오고 선택이 나온다는 말입니다. 이런 순서를 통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선택이 원죄를 가진 사람을 염두하고 있는 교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 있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시는가? 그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 맞게 정의를 실현하십니다. 또 반면에 어떤 죄인을 구원해 주심으로써 당신의 놀라운 자비하심 또한 실현하십니다. 이러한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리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두 개의 명제는 하나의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주제는 성도는 영원한 선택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정의를 믿어야 한다. 대지는 첫째, 하나님의 정의로운 선택, 둘째, 하나님의 자비로운 선택. 이 순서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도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선택, 그 중에서도 정의로운 선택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두 죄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상황을 다룬 말씀입니다. 기억할 것은 십자가 위에 있지만 세 사람이 십자가 위에 있지만 죄수들과 예수님은 차이가 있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죄가 없으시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저주를 감내하시고 희생제물로서 죽으셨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자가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도록 하십니다. 그 택함받은 자의 죄를 전가시켜서 예수님께 있게 하시고, 그래서 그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셔서 예수님께서 죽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달린 죄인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왜 십자가에 박혔습니까? 어떤 죄를 지었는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은 그들의 죄로 인해 십자가에 박혔습니다. 그들은 자기 죄로 인한 보응을 받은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 모든 죄인의 모습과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았다시피 모든 사람에겐 죄가 있습니다. 사람의 대표자인 아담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아담의 죄는 아담만의 죄가 되지 않고 아담 아래에 태어난 모든 혈육을 가진 사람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 아래에 있는 모든 혈육을 가진 사람은 그 죄를 물려받아 원죄를 가진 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죄라는 개념을 많이 듣습니다. 죄는 악하다는 것도 사실 잘 알고 있지요. 하지만 그것이 너무 자주 언급되게 될 때 우리는 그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 너무 듣다 보니 쉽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도가 이러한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모두 사함받은 것으로 죄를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는 우리가 그렇게 쉽게 생각할 거리가 아니죠. 왜냐하면 죄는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의 반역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고 모든 만물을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기까지의 모든 창조 세계를 보시며 심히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반응과는 달리 사람은 어떤 행동을 취했습니까? 뱀의 말에 꼬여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거절을 넘어서 선하신 하나님을 향한 일종의 반역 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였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사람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하지도 못하고 행할 수도 없는 죄인이 되어버렸다는 말씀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죄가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반역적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의 심각성을 잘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두 죄인은 처음에 예수님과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함께 예수님을 모욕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바뀌었지만 한 사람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오늘 본문 39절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그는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잡혀있는 우리와 예수 당신은 함께 십자가에 내려오게 해서 이 상황을 한번 역전시켜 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는 것은 우리가 교리적으로 생각하는 구원을 요청하는 게 당연히 아닙니다. 이 사람은 그저 상황을 타개할 목적으로 예수님께 요구했습니다. 당신도 지금 위험한 게 아니냐. 너도 죽고 나도 죽기 직전이니 빨리 좀 어떻게 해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반응은 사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 지도자들과 다르지 않은 행동입니다. 말입니다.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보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누가복음 23장 35절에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십자가에 내려와서 자기 스스로 구원자임을 증명하라고 하죠. 결국 이들과 십자가에 달린 죄수는 같은 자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구원자로 보지 못합니다. 어떤 조건을 걸고 이 조건이 맞으면 내가 한번 인정해 주겠다 하는 오만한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합니까? 그들 앞에서 굽신거리며 그것을 이루어 주어야 합니까? 아이고 그렇구나, 네 말이 옳다 하면서 다 받아주고 그렇게 그들의 죄악된 요구를 들어주면서까지 하나님이 악인들 앞에 을로 계셔야 하는 겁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온 세상의 왕이요 주이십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 능력, 지혜가 그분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 앞에서 감히 오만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몸을 굽혀 숙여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을 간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한 채 하나님 앞에서 거래하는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그렇게 조건적으로 대할 수 있는 처지인가? 그렇게 말할 처지가 되는가? 그들은 그들 스스로의 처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분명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진노가 과연 예수님께만 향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조롱하고 있는, 스스로 죄를 쌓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지 않을까요? 그 진노는 믿지 않는 그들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조롱하던 그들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진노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진노가 자기 앞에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마땅히 그것을 막아야 하겠죠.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고민하고 떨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노가 향하고 있지만 향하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 진노를 결국에는 실현시킬 것입니다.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도록 하십니다. 곧 심판하십니다. 즉, 죄를 죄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진노를 그대로 실현하는 것, 죄를 지은 죄인을 향해서 네가 죄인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이것은 정의입니다. 자기 잘못으로 인해 심판받는 이것을 두고 누가 그것을 손가락질 하겠습니까? 이건 사람이 봐도 정상적인 사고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죄인을 죄인으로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 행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반역하는 자들을 합당하게 대가를 치르게 하는 행위는 바로 정의입니다. 이 정의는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교리 자체를 떼고 봤을 때 사람들은 이 교리 자체만 보고 많은 사변에 휩싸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할 사람과 구원할 사람을 선택하셨다. 그런데 그 선택의 기준이 사람의 어떠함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너무 불합리하지 않느냐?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심판받는 것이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신앙을 마치 사람에게 아무런 신앙의 동기를 주지 못하는 신앙, 방종을 허락하는 신앙이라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선택에 앞서 어떤 교리가 앞에 있었는지 다시 곱씹어야 합니다. 15조에는 원죄가 있습니다. 즉 모든 사람이 타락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선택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 전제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실 때 사람은 어떤 상태인가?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다 악하다는 말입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 반역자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모두가 다 십자가에 박혀 죽을 죄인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그 죄인을 죄인이라 얘기하고 죄인으로서 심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고 모순된 것이 아니고 정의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인을 심판하지 않고 그냥 죄 없이 여기는 것이야말로 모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폭력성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정의로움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심판받을 자를 심판의 자리로 보내는 것이 정의며 반역자들이 그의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 또한 마찬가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이 심판받기에 마땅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습 속엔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만한 요소가 없습니다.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통해 우리 죄는 계속 드러납니다. 그 죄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대 앞에서 심판하고자 할 때 능히 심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이 사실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그 정의로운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려워해야 합니다. 죄를 알지 못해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만하게 행하는 자들과 달리 그 준엄하신 심판, 마땅히 그 정의가 우리에게도 실현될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하게 우리의 그 심판받을 것을 떨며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성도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선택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을 간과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정의에 따라 죄악을 치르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실 뿐만 아니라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로 마땅히 심판받아야 할 사람을 구원하심으로 당신의 자비하심을 드러내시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요. 예수님과 함께 못 박힌 죄수 중 한 명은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을 시험하려 했지만 다른 한 죄수는 예수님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졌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40절 41절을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40절 41절 시작. 하나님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 죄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응당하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이 죄수의 고백은 단순히 자기 반성의 정도가 아닙니다. 그의 고백은 사람 앞에서의 고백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가 실로 두려워하는 것은 그 형벌보다, 지금 당하고 있는 십자가 형벌보다 더 큰 형벌을 주시는 정의로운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다음 부분을 집중해서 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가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가진 두려움을 누구에게 해결하고자 합니까? 함께 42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42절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그는 하나님의 정의 앞에서 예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합니다. 그 죄수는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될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되면 자신 또한 기억해 달라고, 심판 가운데 버려두지 말아달라고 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탁이 정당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죄수의 모습은 참으로 뻔뻔합니다. 사실 그는 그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십자가에 달린 것이지 않습니까? 어떤 공로도 없습니다. 악질적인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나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께 감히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죄수의 말에 참으로 놀라운 대답을 하십니다. 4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십니다.
그 뻔뻔한 죄인의 요구를 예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그가 어떤 공로도 없는데, 그가 어떤 무언가를 하지도 않았는데, 남들보다 더 악한 죄를 지었는데 예수님은 그 죄인의 요구를 받아주셨습니다. 그 죄인이 죽고 함께 낙원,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안식을 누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실 때 거기엔 사람의 공로는 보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건 간에 그 자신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 자신의 자비로운 선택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죄수가 그렇습니다. 본인이 어떤 선을 행한 게 없습니다. 무슨 죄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에 합당한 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이는 신앙고백서에도 나타납니다. 오늘 신앙고백서 중간 부분을 보시면 그는 자비로우셔서 자기의 영원한 불변의 뜻과 선의에 따라 사람들의 행위를 돌보지 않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한 사람들을 멸망에서 구출하시고 보존하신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이 죄인이 고백한 그것은 공로가 아닌가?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냐고, 내가 믿은 게 공로가 되어 구원받은 게 아니냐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수를 보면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죄인은 예수님을 보며 죄 없는 의인으로 보았습니다. 그가 자신을 이끌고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그것이 공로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공로가 아니라 그저 사실에 대한 인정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을 사실로 받아들이는데 어떻게 그것이 공로가 됩니까? 그 죄수는 그동안 죄로 인해 그 눈이 가려졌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이 열렸습니다. 진리를 진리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 볼 수 있는 통찰력은 자신이 가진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선택이 그의 때에 맞게 예수님을 구원자로 볼 수 있도록 그 눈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은 확실하고 변하지 않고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이라고 할 때 그분께서 행하시는 사역 또한 그렇습니다. 구원받기로 택한 자는 영원한 구원을 받습니다. 그 구원은 절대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신앙이 약해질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 택하심이 바뀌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믿었다가 믿지 않는 사람은 애초에 그 믿음을 가지지 못한 사람, 택함받지 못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우리가 종합해 볼 때 성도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존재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 앞에 죄수들입니다. 반역자들입니다. 심판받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가 심판받는다고 할 때 그것은 정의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구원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이것이 내가 뭔가를 잘해서 혹은 잘하고 있어서 혹은 잘할 것이어서 택함 받은 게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선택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 그래서 그 선택이 왔다 갔다 바뀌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 끊임없이 확실하게 있다는 것. 영원히 자비롭게 선택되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게 되었다는 것. 이런 사실들이 모두 우리에게 적용되었다는 걸 생각해 보면 이것은 참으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봐야죠. 이러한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구원의 소식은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소식입니다. 그래서 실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원래 어떤 자리에 있었고 우리에게 주어진 온당한 결말이 무엇이었는지 생각해 볼 때 거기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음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생각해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지옥문에 들어가기에 너무 합당한 우리인데 사실 우리를 구원해 줄 이유도 없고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는데 그런 우리를 당신의 자비로운 선택으로 건져주시니 말입니다. 때로 우리는 그런 자비가 우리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망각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에 물론 감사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긴 한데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현실에 만족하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 구원해 주신 것은 감사한데 이것은 좀 바꿔주시죠. 하나님, 이왕이면 더 좋은 것을 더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보다 조금 더 윤택한 삶의 환경을 베푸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좀 더 괜찮은 상황과 여건을 열어서 우리가 조금 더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좀 살맛이 나야 우리가 더 믿음을 가지고 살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요구한다는 말입니다. 그러고는 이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우리는 곧바로 불평을 터뜨립니다. 내 부모는 왜 이러냐고, 내 자녀는 왜 이러냐고, 왜 내 직장 동료, 학교 친구들, 또 내가 가진 이 형편은 왜 이런 식이냐고, 환경을 탓하고 상황에 늘 불평하며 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교회까지도 불평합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성도가 있다고, 함께 교회를 세우기 너무 힘들다고 불평합니다. 혹여나 우리가 이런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다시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불평과 불만을 우리가 과연 가질 만한 사람인지, 우리에게 있는 불평과 불만이 과연 우리가 얻은 구원의 기쁨보다 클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이 더 크고 기쁩니다. 그 기쁨은 우리 삶을 다 뒤덮고도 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실로 구원의 기쁨을 누린다면 이 땅에서의 문제는 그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문제는 일시적이죠. 이후에 있을 영원한 천국을 생각할 때 넉넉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이번 한 주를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성도라는 이름으로 여전히 하나님의 정의에 합당하지 않게 사는 우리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구원받는 자로 이곳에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당신의 자비를 거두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누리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 구원의 기쁨을 우리가 실로 누리게 될 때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정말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을 뒤흔들 정도로 심각한 일인지 비교해보고 그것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를 생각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정의 앞에서는 겸손하고 하나님의 자비 앞에서는 감사하면서 주어진 삶을 늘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아멘.